아이고, 덥다 더워. 어? 아, 또 올해 여름은 더 덥다 더 더워. 날씨가 이래 덥지만 그래도 청춘 캠프는 계속된다. 그나저나 여기가 어디냐? 어? 바로 이곳이 이 대구 북구 이 교육의 모든 역사가 모여있는 곳, 대구 교육박물관이지. 이 학생들의 또 올바른 교육을 위해서는 이 정도 장소쯤 돼줘야 이 내가 또 가르칠 맛이 난단 말이지. 자, 청춘 캠프 3화. 오늘은 과연 어떤 학생들이 이 선생님을 기다리고 있을지 너무 기대가 됩니다. 날씨가 더우니까 얼른 들어가서 우리 학생들 만나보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네. 자, 야들아, 선생님 왔다. <laughs> 아우, 덥다 더워. 자, 조용, 조용, 조용. 어? 정친지가 언젠지 이렇게 지금 시끌시끌하노? 어? 저 뒤에 저 빈자리 저 아들 오고 저 안 들어오고, 어? 아들 어디 갔노?
우리 두 사람뿐이에요.
아니, 두 사람 뿐입니까?
네.
예, 예.
아, 우리 반엔 두 사람이 답니까?
예.
<clears throat> 자, 반장 인사하고 갑시다. 반장.
차렷.
반장이 두 사람입니까?
<laughs> 앉아요, 앉아.
저는 부반장입니다.
아, 부반장입니까?
<laughs> 네.
막 같이 합시다. 예. 자, 반장 인사.
예. 경례.
반갑습니다.
선생님 반갑습니다.
아, 예. 자, 자리 앉으시고, 앉으시고.
예.
자, 잠깐만. 저 선생님이 좀 착각을 했네요. 아, 오늘이 저기 입학날이지요.
예.
예.
아, 맞다, 맞다. 입학날이니까 참 반장도 없고 학생들도 두 명밖에 없다는 걸 제가 깜빡했습니다. 아이고, 학생들한테 제가 미안합니다. 예.
예.
아, 일단은 소개를 좀 드리겠습니다. 저는 오늘 우리 학생들에게 좋은 이 청춘에 대해서 다시 한번 더 일깨워줄 담임 선생님 권혁민 선생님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예,
예, 반갑습니다.
아이고.
반갑습니다.
예.
아이고, 참말로. 자, 일단 우리 청춘 캠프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이곳은 누구나 입학은 할 수 있지만 졸업은 어렵다.
네.
무슨 말이냐? 청춘에는 졸업이 없기 때문에.
아.
그렇기 때문에 오늘 여러분들이 얼마나 이 청춘을 잘 회상하느냐, 이거에 따라 졸업 여부가 달려 있습니다. 아시겠지요?
예.
예.
좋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청춘캠프 우리 두 학생의 오늘 입학 신청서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먼저 이구락 학생,
예.
올해 학년이 8학년 4반.
네.
아이고, 입학하게 된 이유가 필조가 학교 가자고 해서.
네.
필조가 혹시 옆에 있는 학생이 필조입니까?
네.
네, 네.
필조가 뭐라고 가자고 하시던가요?
학교 가서 뭐 좀 많이 배우자고 그러면서 같이 가자고 그랬어요. 예.
아하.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오늘 이 학교에서 배울 건 딱히 없습니다. <laughs> 선생님이 알고 있는 게 많이 없어요. 대신에 오늘 여러분들한테서 선생님이 좀 반대로 배울 생각입니다. 이 점을 좀 기억해 주시고, 어릴 때 별명이 구이입니다.
예.
구이.
예.
왜 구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었습니까?
소 밥그릇 이름이 구이.
예.
내가 소띠라서 할아버지께서 너는 구이다. 애명을 지어준 거죠.
그 이름 때문에 생긴 별명이구나.
그렇죠. 애명이죠.
아하, 구이, 구이. 이름도 보니까 이구락이네, 그죠?
예, 예, 예.
구락이 구이.
네.
재밌네, 그죠?
<laughs>
<laughs> 근데 이 취미를 보니까 서예가 취미라고.
예.
혹시 이제 오늘 서예 이렇게 했는 것 중에 작품 좀 갖고 온 거 있습니까? 본인이 좀 했는 거.
네, 몇 가지 가져왔어요.
아, 이 목소리가 갑자기 힘이 생기네. 어?
예.
이게 사군자 중에 매난국죽인데 이건 죽일 겁니다.
어허.
죽.
자, 매난국죽 중에, 자, 이거 좀 한번 봅시다.
네.
이야. 아니, 이거 저 작품 설명 좀 해주십시오. 우리 이보라 학생.
대나무의 그늘이 뜰에 얼렁얼렁 그늘이 이제 바람에 움직이는데 먼지는 조용하더라.
어허. 아.
요것은 좀 굵은 대나무요. 요건 바람을 약간 탄 적은 대나무. 여기 이제 주형이고 객형이고 이제 이런 식으로 되고 요건 죽순이 되겠습니다.
한 장의 어떤 그 화폭 속에서 이 대나무의 어떤 기백이 느껴진다고 하나? 어? 이거를 좀 검증을 좀 해봐야 되지 않나?
네, 지가 할 수 있는 대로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난초를 한번 그리겠습니다.
난초.
난초, 예, 예.
아, 좋습니다. 자. 요거 지금 요거 그린 요거는 뭡니까?
난초 꽃, 예, 꽃이.
난초의 꽃입니까? 이야. 박수 한번 쳐주세요.
정말 잘 그렸습니다.
아, 야, 우리 짝꿍 눈에서 막 하트가 막 뻥뻥 나오네. 어?
<laughs> 난초를 설명을 좀 하면 서양난은 거의 향기가 없고 요거 한란은 향기가 많이 납니다. 예.
아, 이 향기가 많이 나는 난초인 거 보니까 누구랑 많이 닮은 것 같은데.
<laughs> 네.
누구를 좀 많이 닮았습니까, 이 난초는?
예. 필조 씨하고 조금 성격이 많이 닮았어요. 예.
100점짜리입니다. 100점짜리.
예.
어? 그래서 이 난초의 이름은 우리 필초로 합시다. 필초로. 필초를 닮은 난초라.
1초.
이름은 필초다.
1초.
자, 고이 간직하세요.
예. 감사합니다.
예.
이구락 학생 감사합니다.
이야. 얼마나 보기 좋습니까? 이제 이어서 우리 박필조 학생의 입학 신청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입학하게 된 이유, 구락이랑 학교 같이 다니면서 추억 만들고 싶어서. 아이고 참.
예.
아니 평소에 이 구락이랑 이렇게 같이 다니는 걸 좋아합니까?
예, 좋아합니다. 예.
구락이는 평소에 어떤 학생입니까?
아주 성실하고 착하고.
아니 이제 구락이 이야기만 하면 입에 막 웃음꽃이 핍니다.
예, 예, 예.
행복하십니까?
예, 행복합니다.
<laughs> 자, 아이고 참 두 분이 참 금술이 좋으시네요.
고맙습니다. <clears throat>
아, 너무 보기 좋습니다.
<laughs>
그러면 평소에 애교도 좀 많으셨습니까?
젊을 때는 애교가 많은데 어릴 때는 애교 그것도 모르고 그냥 살지.
아, 젊을 때는 애교가 많았다.
예.
그러면 저 오랜만에 그 젊을 때 애교 한번 볼 수 있을까요? 이 청춘 캠프니까 우리 이구락 학생한테 젊을 때 애교 한번 저 보여주는 걸로 한번 해봅시다. 이런 거 있잖아요. 막
아, 그렇구나.
이런 애교, 짧고 강한 거, 갑시다.
아, 그래. 아유, 좀, 아유, 난 안 하려고. 못하겠다, 그래, 못하겠다.
근데 또 이 장래희망은 또 굉장히 또 반대네요. 여군이 또 장래희망이었습니까?
예, 예.
왜요?
오빠도 안 계시고 또 남동생도 없어서 우리 친구들 보니까 오빠 남동생들이 군복을 입고 오는 걸 보니까 아주 부러웠어요. 그래서 나라도 여군인 되어볼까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했는데 <laughs> 안 되지요. 못 가지요.
그러면 저 평소에도 내가 가끔씩 야 진짜 이 대장부의 성격이 있다 이런 걸 좀 느끼십니까?
예, 그런 거 느낍니다. 지금 또 100명 앞에 지도를 하니까
예, 예. 뭐 어떤 지도를 하십니까?
이제 옛날엔 단전호흡 이렇게 했는데 지금 그 이제 국학기공으로 바뀐 지가 한 몇 년 됐거든요.
예, 예.
됐는데 예, 단전호흡.
단전호흡.
그것이 이제 국학기공으로 바뀌거든요.
저 이야기 나온 김에 같이 한번 배워보는 시간, 예, 한번 가져봅시다.
배워보면 좋죠. 예.
예. 자.
단전 배꼽 5cm 밑에 단전입니다.
5cm 아래.
그런데 요 손을 하는 이유는 여기 마음을 집중을 하라는 뜻입니다. 어깨는 움직이지 말고 요 허리 뒤에 명문이 있는데 요 명문으로 나쁜 것이 빠져나간다. 명문으로 또 좋은 것이 들어온다. 요런 식으로 이거 단전호흡을 요렇게 하면은 요렇게 기운이 내려가서 예, 머리는 맑아지고 마음은 편안해지고 아랫배가 따뜻할 때 수성화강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단절을 이렇게 두드리기도 합니다. 두드리고 뇌파 진동을 이렇게 하는데, 요 이제 무릎을 이렇게 할 때 발을 이렇게 11자리 해야 되는, 이렇게 벌리면 기가 빠지기 때문에 살짝 모아서 이렇게 무릎 반동을 주면서 이렇게 두드리면은 예, 무릎도 좋아지면서 목경력도 풀리고, 예, 백회로 나쁜 기운이 빠져나가면서 좋은 기운이 들어오고 아리배가 단단함으로써 힘이 펄펄 나고 면역력이 강해집니다.
약간 춤추는 것 같네, 이거.
그래서 기분이 상당히 좋아집니다.
야, 이 기분이 좋아집니다.
오빤 강남스타일.
자, 일단은 보니까 우리 두 학생 다 특기도 많고 장점도 많고 더군다나 두 분이 사이가 좋으니까 내가 봤을 때는 청춘 캠프의 입학 자격이 충분하다.
예.
자, 청춘 캠프 입학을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2교시는 현장학습이 되겠습니다. 현장학습이 무슨 말이냐? 오늘 여기 우리가 있는 곳이 어디냐? 바로 대구교육박물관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곳에 어떤 곳이 무엇이 있는지 한번 같이 좀 쭉 둘러보는 그런 시간 가져볼 텐데요. 우리 학생들 준비됐습니까?
네.
예.
목소리가 작아요. 준비됐습니까?
예.
네.
그래서 학생들 전체 자리에서 일어서! 자, 그러면 선생님 따라서 지금부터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시죠. 따라옵니다. 자, 참새.
에이.
짹짹 해야죠. 참새. 오늘 견학 장소는 여기입니다. 학창시절입니다. 네.
예, 인형.
추억은 머물고 마음은 통했다. 자, 안쪽으로 들어오시죠. 네. 그 학창시절을 재현해 놓은 곳입니다. 자, 이쪽부터 오시죠.
예, 예.
네. 어? 요거 혹시 기억나십니까, 우리 두 학생? 네? 여기 보니까 옛날 수험표, 뭐 합격증. 요거는 저기 배치고사 82년도 거.
아이고,
네. 옛날 사진들이 있네. 네. 예, 혹시 기억나시는 장면 있습니까?
학생들 지각한다고. 요거는
아, 이게 저 지각한다고 빨리 오라고.
<laughs>
아, 옛날에는 자 이렇게 직접 손으로 다 치셨구나.
뭐 운동장에 모여 하고 이제 치면 쫙 나오고.
<laughs> 그리고 이거 보니까 요거네, 그죠?
이거 <laughs> 아침 조회 같아.
아, 맞아, 맞아.
<laughs>
근데 저 사진만 봤을 때는 거의 저기 군대 저 신병교육대 같이 이래서 학생들이 서 있네.
이거 국민체조를 해놨네. 그렇게 한다고.
줄이 칼줄이네, 칼줄,
예, 예,
그러네.
그죠? 혹시 국민체조 기억하십니까?
예.
국민체조 시작하면 이제 이렇게, 그래, 이렇게 그죠?
이래가지고 이래 올려.
<laughs> 어? 이렇게.
예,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요거는 저 선생님 어릴 때입니다. 예. 저 어릴 때 약간 그런 여기, 예.
아,
장난감들하고 있네요. 제기도 있고. 그러니까 이게 이제 시대가 자꾸 이렇게 지나가니까 이렇게 문구용품도 이렇게 발전을 많이 합니다. 그리고 아까 보니까 이거 재밌는 거 있더라고요. 혹시 요거 보셨습니까? 여기 요거.
아. <laughs>
<laughs> 그때 당시에는 쥐 잡는 날이 따로 있었다.
네, 죽였어.
그거 잡기 위해서 학교도 몇 마리 잡아가 오라 하고 이랬다고 옛날에.
쥐가 많으니까 남녀노소 구분 없이.
예, 무조건 잡아오라 했어.
쥐꼬리 잘라 그러고.
예.
오, 그리고
꼬리를 잘라 오라 했다, 맞아.
꼬리를 잘라오라고.
쥐가 얼마나 그 농작물에 피도 주고. 빨리 빨리 와.
아, 3교시는 우리 청춘캠프 학생들의 끼와 재능을 확인하는 시간, 명작극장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영화를 두 분이 직접 한번 재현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별들의 고향, 일단 영화부터 만나보시죠.
술집에서 아가씨 보고 퇴근 후에 만나자는 사람들은요, 대부분 말이에요, 은큼한 사람들이거든요.
<laughs> 자식 봐라. 그럼 내가 임마 은큼한 사람이란 말이야? 응?
<laughs> 누가 알아요? 아저씨가 어떤 분인지 어떻게 알아요?
내가 보증하지. 내가 좋은 사람이라는 것을 내 보증하지.
아유, 아유, 엉터리 아저씨. <laughs>
어?
자, 어떻게 저 보시니까 좀 기억이 나시죠? 예, 제 느끼한 그 남자 배우, 예, 저 목소리와 그리고 뭔가 애교 섞이면서도 조금은 약간 새침한 저 여배우의 목소리를 이 두 분이 오늘 직접 재현하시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일단 연습하는 시간을 제가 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좀 연습을 해보고 그 다음에 실전 재현을 직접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일단은 상황이 대뜸 경아에게 데이트 신청을 하는 문호. 우리 저 이구락 학생이 박필조 학생에게 데이트 신청을 하는 장면입니다. 아시겠죠?
술집에서 아가씨 보고 퇴근 후에 만나자는 사람들은 대부분은 말이에요, 엉큼한 사람인 거예요.
<laughs> 자식 봐라. 그럼 내가 임마 엉큼한 사람이란 말이야.
누가 알아요? 아저씨가 어떤 분인지 어떻게 알아요?
내가 보증하지. 내가 좋은 사람인 것을 내 보증하지.
아유, 엉터리 아저씨.
아, 오케이, 좋았어. 이야. 아, 자, 우리 저기 이구락 학생 목소리 톤 너무 좋았습니다.
됐습니까?
그런 저 너무 좋아. 근데 그거보다 조금 더 느끼하게. 왜? 내가 지금 박필조 학생을 데이트 신청을 해야 되니까. 어떻게든 꼬셔야 되니까.
그렇게 형식적으로 하는 거구만.
그래서 조금 더 느끼하게. 그리고 우리 박필조 학생은 조금 더 튕기는 맛이 있어야 됩니다.
아.
조금 더 새침하게.
예.
이 두 학생의 실전 연기 궁금하시죠? 지금 바로 만나봅니다.
술집에서 아가씨 보고 퇴근 후에 만나자는 사람들은요, 대부분 말이에요, 엉큼한 사람들이거든요.
<laughs> 자식 봐라. 그럼 내가 임마 엉큼한 사람이란 말이야? 응?
누가 알아요? 아저씨가 어떤 분인지 어떻게 알아요?
내가 보증하지. 내가 좋은 사람이라는 것을 내 보증하지.
아유, 아유, 엉터리 아저씨. <laughs>
<laughs>
술집에서 아가씨 보고 퇴근 후에 만나자는 사람들은요, 대부분은 말이에요, 엉큼한 사람들이거든요.
<laughs> 자식 봐라. 그럼 내가 임마 엉큼한 사람이란 말이야?
누가 알아요? 아저씨가 어떠한 분인지 어떻게 알아요?
내가 보증하지. 내가 좋은 사람이라는 걸 내 보증하지.
아, <laughs> 엉터리 아저씨. <laughs>
<laughs> 그러니까 <laughs>
야, 아니 저 보니까 두 분이 실전파네, 실전파. 연기를 참 맛깔나게 잘하십니다. 아니 오랜만에 직접 이렇게 배우가 돼본 기분은 어떻습니까?
무엇이라고 <laughs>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laughs>
<laughs> 너무, 너무 새로운 걸 접해가지고.
아니 우리 저 박필조 학생은 오랜만에 데이트 신청 받아보니까 좀 어땠어요?
예, 너무 또 새롭고 옛날 생각이 나면서 즐겁습니다.
<laughs> 옛날에 이렇게 데이트 신청을 이렇게 직접적으로 이렇게 하고 그랬어요.
내가 안 했는데 거짓말하는 거예요.
<laughs> 원래 다 지나고 보면 모든 것이 아름다운 법이지요. 예, 좋습니다. 오늘 저 우리 두 학생이 너무 많은 것을 선생님에게 보여줬기 때문에 오늘 선생님이 준비한 시간이 있습니다. 바로 급식 시간으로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추억의 급식 시간 이어갑니다. 자, 중간에 있는 우리 난로를 한번 봐주시죠. 난로에 뭐가 있습니까?
아, 예.
아, 도시락이 있네요.
도시락이 있습니다. 자, 위에 있는 도시락 두 개를 딱 꺼내가지고 하나씩, 예, 책상에.
옛날 생각난다.
하나, 둘, 셋과 동시에 우리 뚜껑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이야.
<laughs> 맛있겠네.
<laughs> 호호호호.
아니 저 어때요? 그 옛날 추억의 도시락하고 모양이 좀 비슷합니까?
예, 비슷합니다.
아니 그래도 최대한 예, 제가 옛날하고 그래도 모양이 좀 비슷하게 한번 좀 준비를 해봤는데 옛날에는 그 도시락 반찬이 좀 어떤 게 많이 들어갔습니까? 그 안에 비교해보면.
내가 어릴 때 도시락은 이렇게 쌀밥이 덜 됐어요.
아, 보리밥.
보리밥이 많아.
그렇지. <laughs>
그래서 소세지도 사실 시골에는 거의 구경 못했고,
아, 그러면 뭐가 들어갔습니까? 안에
그거를 뭐랄까 좀 따로 조그만 반찬통에 있어가지고 김치도 들어가고 뭐 이렇게 있죠.
김치 들어가고,
김치,
예.
콩자반, 나물 무침.
나물무침, 나물무침, 그런 그런
그 생각이 난다.
아, 참.
그래가지고 시골에 가면 여기 이제 연탄도 없고 장작불 때가 뜨뜨다 해놓고 덩게덩게 서로 밑에 놓으려고.
예.
<laughs> 대표가 말라고.
참 옛날 얘기입니다, 그죠?
예, 예.
아.
예.
자, 일단 준비한 도시락 맛을 한번 보시죠. 예.
예,
예,
네.
감사합니다.
아유, 네.
잘 먹겠습니다.
편하게 드십시오.
어이구, 이거 뭐.
<laughs>
참, 우리 학생들 밥 먹는 거 봐도 선생님은 배가 부릅니다.
<laughs>
오늘 이 도시락도 이 선생님의 사랑을 가득 담은 그런 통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잘
아유, 잘
<laughs>
먹었습니다.
드셔주셔서 제가 고맙습니다.
예.
예.
예, 예.
자, 그럼 오늘 제가 그 숙제를 하나 내드렸죠. 우리 입학생들에게. 네, 추억의 물건을 하나씩 갖고 와라. 예, 숙제를 드렸는데 오늘 숙제 다 갖고 왔습니까?
<laughs>
네, 자, 숙제 검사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져왔습니다.
숙제 꺼내주시고.
그 디비전 거.
제가 팔순 때,
앉아있습니다. 제가 하겠습니다.
예, 팔순 때 편지를 생각도 안 했는 편지를 이렇게 받았어요.
앉아계세요. 예, 자, 아, 편지를 누구한테 받았습니까?
남편한테 받았습니다.
아, 우리 이구락 학생한테.
예, 이것은 우리 큰 손녀가 또 이제 팔순 때 편지 썼는 거고, 예, 이렇게 두 가지를 가지고 왔습니다.
아, 큰 손녀한테 받았죠. 자, 요거 한번 잠깐 볼까요?
아직까지 어린데 편지를 <laughs> 애가 굉장히 순하고 착하고 말이 없는데 편지를 그렇게 예쁘게 썼더라고요.
요거 제가 짧게 잠깐만 읽어볼게요.
일러 보이소.
할머니께, 할머니 저 예은이에요. 편지를 오랜만에 써서 좀 부끄럽네요. 아무튼 할머니 팔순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아이고, 할머니가 팔순이 되셨는데도 환각 같은 할머니가 제 곁에 계시니 정말 놀라고 감사드려요. 철없는 저를 아기 때부터 봐오셨잖아요. 아, 행복한 일만 가득하시길 바랄게요. 사랑해요.
<laughs>
이거 받으실 때 딱 기분이 어땠습니까?
너무 감동했습니다. 생각 안 했는데 편지를 다 읽어보면 참 대단하다. <laughs> 엄마가 가르쳤나 싶었는데 절대로 안 가르쳐 자기가 썼대요. 이런 걸.
아, 좋습니다. 아, 편지 쓰셨고, 그리고 그다음에 우리 여기 표창장이네, 그죠?
예.
이거 잠깐 한번 자.
아, 자식들이, 가족들이.
네. 아, 이게 보니까 저 대한민국을 빛낸 명인 화가상, 그리고 전 민국의 건강을 책임진 명강사상, 그 밑에 그 동산을 사랑하는 우리 가족 일동, 엄마를 사랑하는 우리 가족 일동, 가족분들이 이렇게 또 표창장을 직접 주셨구나.
응. 예, 예. 예. 예, 예.
<laughs> 예.
그게 너무 좋았어요.
아니 근데 보니까 이거 편지도 그렇고 표창장도 그렇고 가족분들이 참 화목하시네.
<laughs> 예, 화목합니다. 네. 예.
이야, 참.
예.
혹시 우리 가족들한테 하고 싶은 말이 있습니까?
엄마, 아빠가 이 나이까지 건강하게 활동할 수 있고 홍익하는 것은 너희들 덕택이다. 너희들이 참 마음 맞아서 열심히 노력하고 건강하게 잘 살고 있으니까 우리도 그 기분으로 이렇게 활동하면서 잘 살고 있다. 고맙다. 고마워. <laughs>
혹시 우리 구락 학생도?
아니, 박수로 대신할게.
예, 박수로. 예.
예.
좋습니다.
예.
자, 그럼 우리 구락 학생에게 묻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과거로 돌아갈 수 있다면 나는 몇 살로 돌아가고 싶습니까?
사업할 때 그때 얘기를.
그 참 어려운 질문인데. <laughs> 20살.
20대?
예.
왜요?
어려운 세상을 모르고 순진하게 내 꿈을 펼쳐가며 지내왔으니까.
그때가 제일 내 인생의 청춘 같았다.
그치?
이 선생님 그렇게 생각합니다. 누구에게나 청춘은 있다. 그리고 청춘이란 나이를 따지지 않고, 그리고 청춘이란 그 시기를 따지지 않는 것이다. 그래서 오늘 이 청춘 캠프에서 졸업을 하더라도 두 학생에게 그 청춘은 영원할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네.
예. 자, 그런 의미에서 오늘 수업은 이제 마치겠습니다. 자, 오늘 청춘 캠프 해보시니까 어떠셨는지 궁금합니다.
정말 새롭고 내 인생이 어디에 와 있는지도 모를 정도로 지금 새로운 감각을 느끼게 됐습니다. 고맙습니다. 덕택에.
그리고 어떠셨습니까?
예, 저도 이 나이에 그래 출연할 수 있다는 그것을 저희들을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저희들도 또 실수 없이 그냥 할 수 있었다는 것이 너무 감사하고 모든 면에 감사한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두 분을 보니까 이 나이는 드는 것이 아니라 익어가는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앞으로도 청춘을 향해 달려가는 여러분의 모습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그럼 우리 마지막은 좀 함께 한번 외쳐볼까요?
예.
예.
청춘이요!
영원하라!
영원하라!